첫 번째는 알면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서 오늘의 이제 주제는 뭐냐면은 고주파 온열 치료의 최신 지견입니다. 고주파 온열 치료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은 병원에서 그 항암제, 방사선, 수술 그 다음과 더불어 제사의 치료라고 이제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게 이제 바로 이제 고주파 온열 치료인데, 왜 고주파 온열 치료가 이제 중요하냐 하면은 그 암이라는 거는 사실은 단순하게 수술, 항암, 방사선만 갖고는 해결이 안 돼요. 그때 우리 몸에 이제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고주파 온열 치료죠. 그래서 특정 주파수를 가지고 이 종양 부위의 에너지를, 온도를 상승시켜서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손상시키고 치료 효과를 높여주는 치료입니다. 우리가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많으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게 조금이라도 병행한다고 하면은 치료 결과는 훨씬 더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온열 치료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 할 수만 있다고 하면은 항암 방사선과 더불어 보조로서 온열 치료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 온열 치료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사실 우리 그 암세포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는 그 혐기성 대사를 해요. 혐기성 대사라는 게 뭐냐면은 산소가 없이 결국은 세포들이 분화가 되고 성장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걔를 발견을 못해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얘가 이제 커지게 되면 그때부터 산소를 먹습니다. 그때는 호기성 대사예요. 이때는 바로 이제 그 항암이나 방사선이 효과가 있는데, 처음에 시작했던 혐기성 때는 항암하고 방사선 효과가 없어요. 그때는 열하고 산소에 약하다고 하죠. 그래서 그 항암 방사선만 갖고는 한계가 있고, 거기에 병행해서 고주파 온열 치료하고 고압산소 치료를 하게 되면은 더 좋은 결과를 보이는 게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포라는 거는 꼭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그 기라고 하잖아요. 주기, S기, 지 원, 지 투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 기에 따라서 꼭 항암이 백 퍼센트가 아닌 것처럼 온열 치료라든지 고압산소 치료라든지 비타민 치료를 병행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건 이미 벌써 논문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많이 나와 있고요. 네, 그러면은 고주파 온열 치료의 작용 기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총 네 가지 기전을 설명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 혈관 변화예요. 이 암세포를 보면 만져보시면 딱딱해요. 그때 이제 혈관들이 뒤어싸고 있는데, 그때 항암제가 암만 들어가려고 하더라도 너무 돌덩이처럼 돼 있고, 방사선을 때리려고 하더라도 얘네가 깨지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요. 그때 온열치료, 열을 가하게 되면 얘 혈관이라든지 이런 게 파괴를 유발시켜서 그 항암제나 이런 게 저 잘 들어갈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조직의 변성이에요. 지방층을 연, 그 고주파가 지방층의 변성을 가져와서 지방과 단백질의 상호작용에 변화를 줍니다. 그럼 이 단백질이 변성이 와요. 그러면은 세포 분화가 막히게 되는 거죠. 실제 암세포가 유들유들하게 변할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고주파 온열 치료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세 번째는 디엔에이 재생의 이제 변화인데요. 온열 치료는 세포 변화 과정 중에 그 S기에 주로 작용을 해요. 그래서 디엔에이 재생 차단과 감소에 이제 효과가 있고요. 그러나 이제 방사선 치료라든지 항암 치료는 S기에는 거의 효과가 없고 지투기에 효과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병행하면은 그 S기도 잡고 지투기도 잡기 때문에 항암 방사선만 하는 것보다 온열 치료 병행할 때가 치료 결과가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 뭐냐 하면은 조, 그 종양 내에는 그 저산소증 변화가 심해요. 그래서 이때 이 종양 안으로 산소를 훅 넣어주게 되면은 항암 방사선 치료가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암 방사선 할 때 산소가 없는데 그 고압산소를 그 아니 고주파 온열 치료로 인해서 산소를 훅 들어가게 도와준다고 하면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많은 온열 치료의 이제 작용 기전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병행요법. 온열 치료는 그 주치료는 아니에요. 네 번째 치료라고 얘기한 것처럼 이 온열 치료는 보조 치료가 강합니다. 즉 항암 방사선과 온열 치료를 병행했을 때 그 치료의 결과를 훨씬 더 올려줘요. 그리고 암세포를 훨씬 더 잘 죽인다는 거죠. 이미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항암제만 했을 때보다 항암제하고 온열 치료를 병행했을 때 치료 결과가 더 좋고요. 방사선 치료도 똑같습니다. 방사선 치료만 했을 때보다 온열 치료를 병행했을 때 더 치료 결과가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방사선 치료 양이 세다 보니까 그때 온열 치료를 하면은 오히려 화상의 위험이 더 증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상황에 따라서 하면은 좋지만은 만약 못한다고 하면은 좀 간격을 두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온열 치료의 이제 종류인데요. 사실은 온열 치료가 종류들이 한 가지만 있으면 편한데요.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암의 종류에 따라서 다릅니다. 실제로 암도 한 가지가 아니잖아요. 이백 가지 이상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부위도 머리부터 폐, 뭐 다리, 복부 다양한 곳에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맞는 온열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온열 치료는 크게 두 타입으로 나옵니다. 하나는 capacitive 타입이라고 해갖고 전류형이에요. 위에서 열을 가해갖고 그 주파, 십삼 점 오육 주파거든요. 그 주파를 줘서 열을 공급해줘서 이제 암세포를 공격해 주는 거고, 대표적인 그 온열 치료기가 온코서미아하고 셀시우스라는 게 있습니다. 온코서미아는 위에 한 군데서 때리는 거고요. 셀시우스는 양쪽에서 이제 열과 주파를 가해서 이제 암을 죽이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이제 좀 더 좋은 게 뭐냐? 방사형, radiative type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이거는 크게 이제 두 종류가 있어요. 알바온 사천이라고 해갖고 유방암 그 사 센티미터 밑에까지만 이제 가는 거기에 이제 적합한 온열 치료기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 피에스디 이천이라고 해갖고 복부 아래에 여덟 군데에서 열을 가해서 이제 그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법입니다. 사실 이제 그 전류형의 이제 부작, 전류형 부작용들이 많이 나오는 것 하나가 지방에 이제 핫스팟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방사형 같은 경우는 이 지방을 통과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지방에 핫스팟이 생기는 경우들이 거의 없어요. 그런 게 이제 좀 차이점이고, 그리고 이제 보통 방사형 같은 경우가 땀이 이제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부위를 다 방사형인 알바온 사천이라든지 피에스 이천으로 못해요. 그 경우는 온코라든지 셀시우스 같은 전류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암의 종류에 따라서, 부위에 따라서 적절한 온열 치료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은 사실 우리나라 온열 치료를 거의 처음 했던 병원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병원에 있는 온열 치료기는 총 세 종류가 있고 대수로는 네 대가 있는데, 첫 번째 들어왔던 게 이제 셀시우스, 그 양쪽에서 이제 저, 열을 가하는 것에서 전류형이고요. 두 번째로 들어왔던 게 피에스디 이천. 이거는 이제 미국 그 암센터 씨티씨에이에 가서 저희가 교육받아서 가르치는데 여덟 군데에서 공격을 할 수 있고 대신 복부 밑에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저희가 네덜란드 가서 그 교육받고 갖고 온 게 바로 알바온 사천이라고 해갖고 유방의 전문으로 있는 온열 치료기입니다. 그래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암의 종류에 따라서, 그리고 암이 어디, 어떤 암이냐에 따라서 온열 치료기가 각각 다르게 환자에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임상 데이터들 보게 되면은 유방암, 자궁경부암, 방광암, 대장암, 육종암들 다양한 암들이 있는데 그들 암들에 대해서 이제 그 단순하게 항암만 했던지 방사선 치료만 했던 군보다 고주파 온열 치료를 병행했을 때 군이 최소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 이상 치료 결과들이 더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온열 치료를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암이 유방암이잖아요. 유방암이 사실은 어디로 재발 제일 많이 해요? 바로 국소 재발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유방암 수술했어, 방사선까지 했어, 뭐 근데 뭐 재발이 걱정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해더라도 국소 재발을 하게 돼 있어요. 하는 분들은. 그러니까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 부위에다가 온열을 꼭 해주는 게 좋고요. 또 방광암 환자들, 방광암 환자분들은 우리가 이제 그 시술로서 만약 방광에 암이 생기면 긁어내잖아요. 그 다음에 비씨지를 여섯 번 하면서 생기는 걸 막는데 그래도 재발을 잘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방광암 부위에다가 비에스디 이천 같은 온열 치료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치료 결과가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고 이제 기억나는 이제 환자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그분이 이제 뭐 환자들은 워낙 많아요. 온열 치료 받고 나서 좋다고 이제 평가했던 사람이 많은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은 뭐냐, 누구냐면은 육십 대 남자 환자. 벌써 꽤 오래됐죠. 사실은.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그분이 이제 폐에 이제 암이 생겼어요. 암이 생겼는데 수술이 불가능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항암, 그 종양내과 선생님이 이거는 이제 완치가 아니라 어차피 암을, 물을 줄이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항암을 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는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낙담하고 저희 병원에 와서 이제 보조 치료를 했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치료가 바로 고주파 온열 치료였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고주파 온열 치료하고 산소 치료 이런 거를 이제 병행했죠. 그랬더니 암이 굉장히 치료 결과가 좋았어요. 이 년 동안 암이 확 줄은 상황에서 얘가 더 이상 안 커지는 게 확인되니까 담당 교수님께서 그러면은 잠시 쉬어보자고 그랬어요. 일반적으로 항암을 계속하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지쳐요. 그리고 벌써 십 년 전에는 그렇게 약들이 드라마틱한 약들이 좀 지금처럼 많지는 않았죠. 그래서 이 년 하고 이제 힘드니까 쉬었어요. 그래서 한 달 후에 다시 씨티를 찍었는데 변화가 없어. 그럼 두 달 후에 한번 찍고 그래도 변화가 없어. 그렇게 해서 한 육 개월 정도 하니까 환자가 이제 그 변화가 없다고 판단이 되니까 담당 교수님이 어떻게 했냐면은 그러면은 한 삼 개월, 육 개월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오 년 동안 암이 전혀 변화가 없이 잘 유지가 됐어요. 그동안 이 환자는 저희 병원에서 일주일에 두 번씩 꼬박꼬박 고주파 온열 치료를 했죠. 그러니까 이 환자분이 했던 온열 치료가 굉장히 일 년이 오십이 주니까 일 년만 해더라도 벌써 백 회잖아요. 거의 한 이삼백 회 이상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오 년이 지나니까 암이 더 이상 안 잡고 죽었다고 판결이 되고 완치가 됐던 거죠. 지금도 이 환자분은 뭐 지금은 병-, 저희 병원에 보지, 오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완치된 상태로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어떤 환자분이 이제 그 여러 가지 질문들 중에서 이제 환자분이 이제 궁금해했던 질문에 대해서 제가 하나 답변을 드릴게요. 내용은 뭐냐면은, 안녕하세요. 바쁘실 텐데 이런 이제 그 공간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호르몬 양성, 허투 양성, 즉 삼중 양성 일기 환자입니다. 유방암에는 알바온 사천이 이제 그 고주파를 추천하셨는데 꼭 이 기계로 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지요?
기계 정보까지는 몰랐었기에 집 근처에 있는 온열 치료기로 이제 이가 있는 병원에서 이제 고주파 치료 중입니다. 그리고 고주파는 국소 재발을 예방하는 차원일까요? 국소 재발 없이 바로 전, 전이 되는 경우도 많은 게 암의 특성이니 전신 고주파에 할게, 할 것 같은데 고주파는 국소 재발 예방용으로 추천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하는 질문을 했던 분이 계십니다. 이 질문의 요지는 크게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온열 치료기가 알바온 사천이야 되는 거냐는 거고, 두 번째는 그 이 온열 치료를 하는 목적이 정말 국소효과고 전신 효과는 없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 유방암은 가급적이면 알바온 사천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알바온 사천은 유방암 전문 온열 치료기로 개발됐고 실제 그거에 대한 치료 결과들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다른 온열 치료기 같은 경우는 거기에 포커스를 해서 개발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치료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알바온 사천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온열 치료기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렇지만은 가급적이면 그 알바온 사천으로 하는 걸 추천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온열 치료는 전신 효과가 아니라 국소 효과입니다. 그래서 어떤 병원에서 보니까 유방에 그 온열 치-, 그 암을 죽이려고 온열 치료를 했는데 배에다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절대 전신 효과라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온열은 바로 그 부위에 열을 가해서 암세포가 생성하는 걸 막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국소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어, 암 치료를 하고 이제 항암, 방사선 이런 과정들을 거쳐요. 근데 그때 가는 과정들이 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보통 빠르면 한 달, 길면 두 달 정도인데 그때 손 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때 암들이 더 많이 커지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때 뭐냐? 대학병원은 어차피 스케줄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 차 병원에 꼭 오셔야 돼요. 오셔갖고 고주파 온열 치료라든지 비타민 치료, 면역 치료를 하면서 이 암들의 성장을 최대한 억제해 줘야 돼요. 그래야지 사실 이제 그 다음에 수술이라든지 항암이라든지 방사선 치료가 더 치료 결과들이 좋습니다. 예, 오늘 내용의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온열 치료는 할 수 있으면 무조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온열 치료를 했던 분이 안 했던 분보다 서바이벌, 생존 기간도 더 길어질 뿐만 아니라 재발률도 막아주는 게 그게 증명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온열 치료를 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상황, 전제 조건은 뭘까? 사실은 많은 병원들이 온열 치료 기계는 있어요. 그럼 이 병원에서 하는 게 좋을까 말까 이런 고민들을 하잖아요. 그 고민들에 대해서 네 가지 이제 기본적인 상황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암종에 맞는 적합한 온열 치료 기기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사실 유방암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알바온 사천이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간, 담도, 췌장은 뭐가 좋냐? 그거는 바로 피에스디 이천이 좋아요. 그럼 폐는 뭐가 좋냐? 셀시우스예요. 그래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그리고 암의 종류에 따라서 적합한 온열 치료 기기를 선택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치료하는 선생님들의 이제 스킬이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전문적으로 그 온열 치료를 오랫동안 하시는 선생님들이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굉장히 관건이고, 또 그분들이 적절한 교육을 받았느냐 아니느냐 중요합니다. 그거는 해보면 알아요. 이게 얼마나 스킬에 이제 차이가 생기는지 그렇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열 치료는 한두 번 끝나는 게 아니라 많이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최소 삼십육 회는 하는 게 좋고요. 그 이상도 계속 할 수만 있다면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 온열 치료 사실은 굉장히 좋은 치료이기 때문에 이 온열 치료를 얼마나 적절하게 적합하게 치료하느냐에 따라서 치료 결과는 굉장히 다르다는 거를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